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역시나 수요일은 이제 또 굴리트 선수가 또 풀린 날이죠. 그래가지고 현재 4명의 굴리트 선수가 있는데 예전에는 기본이 100억이 넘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또 풀리면서 굴리트 선수가 거의 200억, 300억짜리였는데 지금 반토막이 났어요. 지금 130억까지 내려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하한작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제 138억을 24장 해가지고 가격을 내리는 또 그런 건데, 이 상태면은 이제 100억 밑으로도 충분히 저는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하한작을 하면은 이제 또 가격이 확실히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태면은 그새 또 한 장이 또 올랐죠. 100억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. 일단은 보시면은 뭐 오진이 500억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밖에도 이제 뭐 CDM 굴리트, 네, CDM 굴리트는 이제 200억이었다가 지금 100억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CF 굴리트는 원래 가격이 좀 낮은 상태였지만 이것도 역시나 반토막이 났어요. 그리고 CM 굴리트 역시나 160억이었다가 지금 80억으로 내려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